Bonjour et bienvenue sur mon YouTube one spoon french point com. 안녕하세요, 니콜라입니다. 프랑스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렵게 느끼는 게 뭘까요, 여러분? 아무래도 동사가 다양한 형태로 활용되는 거일 텐데요. 프랑스어가 워낙 인칭 변화가 많다 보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니콜라가 프랑스어 기본 동사와 여러분들이 친숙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어, 프랑스어로는 conjugaiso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동사 활용하는 거를 conjugaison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은 기본 동사 세 개 가지고 연습할 건데요. 첫 번째는 aller, to go. 영어로는 가다라는 to go고 우리말로는 가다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avoir, to have. 우리말로는 가지다. 그 다음에 être, to be. 우리말로는 무엇 무엇이다라는 뜻인데요. 이 세 가지 동사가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프랑스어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외울 때 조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요 세 가지 동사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오십 문장을 가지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광고를 할 건데요. 프랑스어 한스푼 글로벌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 사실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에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영상이 아직 많이 올라가 있진 않은데, 어, 여기서는 제가 영어로 프랑스어를 강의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한 삼백여 분 정도 구독하고 계시고, 어, 제가 사실은 이 컨텐츠도 이미 영어로 제작을 해가지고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혹시 복습하실 때, 어, 그 컨텐츠로 다시 복습하시면 영어도 공부하고 프랑스어도 공부하고 일석이조일 것 같아요. 그래서 글로벌 채널도 여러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저한테 많이 힘이 될 거예요. 어, 글로벌 채널 가시는 방법은요, 유튜브 검색창에 one spoon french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더보기란에 니콜라가 어, 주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광고 드릴 게 있는데요. 어, 프랑스어 한스푼 기초학습서를 출판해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출근을 못하고 있어서 이걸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어, 그동안 몇몇 분들께서 저에게 프랑스어 기초학습서를 추천해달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답변을 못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게 한 가지 이제 저의 커다란 꿈 중에 하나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원래는 예전에 종이 출판을 준비하다가 실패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조금 더 실시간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이북 형태로 구글 닥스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그때그때 수정하고 내용도 추가하고 해서 책이 아마 나중에는 점점 더 이렇게 두꺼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일월 달에 제가 발간할 예정인데요. 그때 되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광고 때문에 너무 길었는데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On y va!
먼저 aller 동사의 활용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Je vais, tu vas, il va, elle va, nous allons, vous allez, ils vont, elles vont. 자, 이제 이 동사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문장을 연습할 텐데요. 오른쪽 아래 보시면 이렇게 conjugaison 표가 나와 있으니까 이걸 보고서 기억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지내? 프랑스어로는 Comment vas-tu? Comment vas-tu? 나는 잘 지내. 고마워. Je vais bien, merci. Je vais bien, merci. 어떻게 지내세요? 조금 격식 차린 표현이에요. Comment allez-vous? Comment allez-vous? 우리는 거기에 자주 가요. Nous y allons souvent. Nous y allons souvent. 이때 souvent은 영어로는 often에 해당되는 자주라는 표현이에요. 그들은 어디에 가나요? Ils vont où? Ils vont où? 자, 프랑스어에서는 이렇게 평서문에 억양을 올림으로써 이렇게 의문문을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녀는 오늘 더 나아졌어요. Elle va mieux aujourd'hui. Elle va mieux aujourd'hui. 이때 mieux는 better에 해당되는 표현입니다. 나는 내 동생과 같은 학교에 다닌다. Je vais à la même école que mon frère. Je vais à la même école que mon frère. 너 뭘 할 거니? Que vas-tu faire? Que vas-tu faire? 자, 프랑스어에서 이렇게 aller 동사 다음에 infinitive, 그러니까 원형을 사용하면 be going to의 의미가 돼요. 그래서 무엇 무엇을 할 거다라는 미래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들은 친구들과 외출할 거예요. Ils vont sortir avec des amis. Ils vont sortir avec des amis.
Sortir는 go out, 외출하다의 뜻입니다. 우리는 사월에 여행을 갈 거예요. Nous allons faire un voyage en avril. Nous allons faire un voyage en avril. 몇 층에 가시나요? Vous allez à quel étage? Vous allez à quel étage? Étage는 floor, 층에 해당되는 뜻이에요. 그들은 오늘 이사 갈 거예요. 미래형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aller에다가 동사의 원형을 더하는 형태를 사용합니다. Ils vont déménager demain. Ils vont déménager demain. Déménager는 move out, 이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녀는 얼마 동안 좋지 않았어요. Elle ne va pas bien depuis quelque temps. Elle ne va pas bien depuis quelque temps. 그들의 제안을 받아들일 거니? Est-ce que tu vas accepter leur offre? Est-ce que tu vas accepter leur offre? 당신은 공항에 가시나요? Vous allez à l'aéroport? Vous allez à l'aéroport? 저는 사무실에 가지 않아요. Je ne vais pas au bureau. Je ne vais pas au bureau. 음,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어, 이제 아마 aller 동사와는 많이 익숙해지셨을 텐데요. 잠깐 멈췄다가 물 한 잔 드시고 그 다음 동사 시작하도록 할까요? 자, 다음 동사는 avoir 입니다. J'ai, tu as, il a, elle a. Nous avons, vous avez, ils ont, elles ont. 네 말이 맞아. Tu as raison. Tu as raison. 저는 스무 살이에요. J'ai vingt ans. J'ai vingt ans.
당신은 운이 좋군요. Vous avez de la chance. Vous avez de la chance. 그녀는 검은 눈을 가지고 있어요. Elle a les yeux noirs. Elle a les yeux noirs. 그는 자녀가 셋 있어요. Il a trois enfants. Il a trois enfants. 우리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Nous avons peu de temps. Nous avons peu de temps. 이때 peu de가 영어의 little에 해당되는 표현이라서 거의 없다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들은 프랑스에 가족이 있어요. Ils ont de la famille en France. Ils ont de la famille en France. 머리가 아파요. J'ai mal à la tête. J'ai mal à la tête. 그는 친구가 많지 않아요. Il n'a pas beaucoup d'amis. Il n'a pas beaucoup d'amis. 너 어젯밤에 사진을 많이 찍었구나. Tu as pris beaucoup de photos hier soir. Tu as pris beaucoup de photos hier soir. 하나도 변하시지 않았네요. Vous n'avez pas changé. Vous n'avez pas changé. 우리는 하루 종일 걸었다. Nous avons marché toute la journée. Nous avons marché toute la journée. 자녀가 몇 명이 있으세요? Combien d'enfants avez-vous? Combien d'enfants avez-vous?
그들은 할 말이 전혀 없다. Ils n'ont rien à dire. Ils n'ont rien à dire. 그들은 미국에 집을 한 채 샀다. 와. Ils ont acheté une maison aux États-Unis. Ils ont acheté une maison aux États-Unis. 배고프니? As-tu faim? As-tu faim? 자, 뒤집어서 그냥 평서문에 억양만 올려서 하셔도 돼요. Tu as faim? Tu as faim? 당신은 휴가가 필요해요. Vous avez besoin de vacances. Vous avez besoin de vacances. 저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Je n'ai pas compris. Je n'ai pas compris. 자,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이제 다음 동사인데요. être 동사입니다. 마지막이에요. 자, conjugaison을 먼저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Je suis, tu es, il est, elle est. Nous sommes, vous êtes, ils sont, elles sont. 자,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저는 행복해요. Je suis heureux. Je suis heureux. 자, 이때 여성형은 heureuse인데요. Je suis heureuse. 여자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Je suis heureuse. 우리는 이십 년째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 Nous sommes amis depuis vingt ans. Nous sommes amis depuis vingt ans. 넌 나의 운명이야. Tu es mon destin. Tu es mon destin. 프랑스인이세요? Vous êtes français? Vous êtes français? 여자분일 경우에는 Vous êtes française? Vous êtes française? 지금 몇 시예요? 아홉 시 이십사 분입니다. Quelle heure est-il? Quelle heure est-il? 다섯 시 반이에요.
Il est cinq heures trente. Il est cinq heures trente. 그들은 에펠탑 꼭대기까지 올라갔어요. Ils sont montés en haut de la tour Eiffel. Ils sont montés en haut de la tour Eiffel. 꼭대기를 읽으실 때 en haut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en haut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Ils sont montés en haut de la tour Eiffel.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Quel jour sommes-nous? Quel jour sommes-nous? 이번 주에 시간 돼요? Est-ce que vous êtes libre la semaine prochaine? Est-ce que vous êtes libre la semaine prochaine? 이때 libre는 영어의 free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시간이 비다에 해당되는 표현이에요. 너는 이 영화 보기에는 아직 어려. Tu n'es pas assez grand pour voir ce film. 직역을 하면 너는 이 영화 보기에 아직 충분히 크지 않아 그런 뜻인데요. Tu n'es pas assez grand pour voir ce film. 그녀는 집에 있어요. Elle est chez elle. Elle est chez elle. 저는 이곳 출신이 아니에요. Je ne suis pas d'ici. Je ne suis pas d'ici. 제가 너무 일찍 도착했나요? Est-ce que je suis arrivé trop tôt? Est-ce que je suis arrivé trop tôt? 우리는 바로 왔어요. Nous sommes venus immédiatement. Nous sommes venus immédiatement. 자, 여기에 복합과거형 avoir 그 다음에 être 동사를 사용한 복합과거형이 나오는데요. 자, 이거는 어, 초보분들에겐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더보기란에 제가 올렸었던 과거형 관련 어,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걸 참고 부탁드릴게요. 여기 카드를 누르셔도 되고요. 어제 안 오셨죠? 그렇지 않아요? Vous n'êtes pas venu hier, non? Vous n'êtes pas venu hier, non? 그녀는 그리 키가 크지 않아요.
Elle n'est pas très grande. Elle n'est pas très grande. 자, 여기까지 마치셨습니다. 어, 정말 긴 공부였었죠, 여러분. 어, 이 동사 이 세 개와 익숙해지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저는 나중에 또 준비해서 어, 여러 가지 다른 불규칙 동사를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할게요. 어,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Au revoir. Merci.